안녕하세요. 명리가 정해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갑목 입장에서 팔자의 수가 5개가 있고요. 시가 병인시가 됩니다. 이 사주도 동일한 구조인데 일간 갑목이 수가 5개가 있고 시가 정묘시가 됩니다. 그런데 정묘시가 되는 것과 병인시가 되는 것에는 사주의 그릇의 차이, 레벨의 차이가 좀 크게 납니다. 왜냐하면 병인시가 됐든 정묘시가 됐든 일단 팔자 수가 많은 것이 병이 되고 겨울이죠. 춥죠. 그래서 이 수의 차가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따뜻한 화가 용신이 되는데 병인시가 됐든 정묘시가 됐든 천간의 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죠. 문제는 그 많은 수가 화를 수극화하여 꺼트리게 된다는 것인데 병인시가 되면 이 많은 수를 수생목 목생화로 연결시킬 수 있을 만큼 이 인목이라는 글자가 수를 잘 빨아먹는 역할을 하고요. 정묘시가 되면 이 많은 수를 수생목 목생화를 할 수 있을 만큼 이 묘목이라는 글자가 수를 잘 빨아먹지 못합니다. 그래서 수생목 목생화로 연결되기보다는 수극화가 더 심하게 되어서 병인시가 된 것보다 정묘시가 된 것이 사주가 좀 안 좋아지게 된다는 것이죠. 하지만 병인이라는 기둥과 정묘라는 기둥을 비교해 봤을 때 물론 기둥 자체 병인이라는 기둥은 목생화를 잘 받고 있고 정묘라는 기둥도 목생화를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목생화도 병인이라는 기둥이 좀 더 잘하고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묘라는 기둥이 목생화가 안 되느냐라고 하면 그것도 아니라고 봐야 된다는 것이죠. 어쨌든 목생화는 목생화를 하고 있다라고 봐야 하는 것인데 병인이라는 기둥은 이에 더불어서 팔자에 수가 많아도 그 수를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의 또 역할까지 갖고 있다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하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의 어떤 배웠던 것을 토대로 사주를 풀어보도록 하죠. 이 사주는 정화일간이 화가 3화가 있습니다. 그리고 봄에 태어났고 묘월생이죠. 목생화를 잘 받고 있다라고 봐야 한다는 것이죠. 팔자에 토금도 4개가 모여있고 일간을 중심으로 일간을 중심으로 한 세력도 4개가 모여있는데 월지를 점하는 것이 일간에게 좀 더 힘이 되어주는 목이기 때문에 신강한 사주를 봐야 되고, 신강한 사주는 관성으로 누르든지 식신상관으로 설기해야 되는데 이 사주는 관성이 없으니까 식신상관이 용신이 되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일간 정화가 물이 5개가 있습니다. 수가 5수가 뭉쳐서 수극화를 심하게 하고 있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수생목, 목생화로 연결하려면 목이라는 에너지가 일간 입장에서는 용신이 되겠죠. 이게 인목과 묘목이 있는데 수생목, 목생화하기에 좋은 글자는 묘목보다는 인목이 되어서, 물론 인목이건 묘목이건 일간 정화 입장에서는 둘 다 좋은 것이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인목이 수를 더 잘 빨아주고 목생화도 더 잘하는 것이니까 인목의 역할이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묘목이 목생화를 또 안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